젠존제 여캐로 보는 여자 고찰.
젠존제 여캐로 여자들의 성격과 타입을 알 수 있다고? 그게 실화임?
네, 그렇습니다. 모든 여자는 말이죠. 기본적으로 콜레다 베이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왜요? 콜레다가 어디가 어때서요?
그 어떤 잼민이, 여자 잼민이 그 자체, 초딩. 여자들이 원래 어렸을 때는 누구나 다 콜레다예요. 남자도 그렇지만은. 그래서 이제 콜레다 같은 애들 플러스 교과서를 하면은 얘가 나중에 바르게 자라면 주연 같은 여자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막 얘가 그 어떤 중고딩 시절에 귤복복의 과정을 거쳐 본인이 귤복복이 되거나 아니면 주변에 귤복복 같은 친구를 많이 둬. 그러면 이게 나중에 버니스가 되는 거야. 근데 이제 파이퍼 베이스인 애들 약간 모자람 없이 사랑받고 자랐고 그냥 온순하고 공주님처럼 자랐어. 그러면 이제 얘네는 약간 알렉산드리나? 그런 느낌. 그리고 청해 베이스인 여자애들? 이런 애들 나중에 페미니스트 돼. 그리고 제일 무서운 게 루시 베이스인 여자애들. 얘네들이 나중에 사람 찔러. 남친한테 막 칼빵 놓거나 뭔가 흑화되는 애들 범죄자 타입. 오, 근데 이제 버니스 같은 여자애들은 자기가 무슨 버니스인 줄 알아? 근데 아닌 거지. 현실은 그냥 카페 알바생이고. 근데 자기 상상 속에서는 버니스처럼 막 잘 나가는 거야. 이제 청해 같은 애들은 가정에서 약간 아버지의 영향을 더 많이 받은 애들? 규율에 엄격하거나 깐깐하고 그리고 뭔가 이성적이야. 보통 청이 같은 애들이 공부 잘하고 이성적인 면모에서 다른 여자애들보다 우월한 타입이야. 이런 애들이 이제 태양인이고 루시는 이제 어머니 영향 많이 받은 애들이 보통 저렇게 흑화를 하거든. 음의 기운인 성별로 태어나서 음의 기운의 어머니에게 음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어. 그러면 나중에 살인마 돼. 그리고 의현 같은 캐릭터 왜 가슴이 존나 큰 줄 알아? 이게 여장부 타입이잖아. 남성성. 양의 기운이 너무 세니까 음의 기운을 존나 키운 거야. 그래서 가슴이 저렇게 크게 나온 거지. 뭐 말도 안 되게 크게 해놨어. 안 그러면 사람들이 매력을 못 느껴. 근데 아스트라는 왜 가슴 작을까? 가슴이 커질 필요가 없는 거야. 여성성 어필이 충분히 되니까 가슴이 너무 안 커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근데 의현은 여성성 어필이 안 되잖아. 그래서 가슴 존나 큰 거임. 카이사르도 너무 남자 같으니까 가슴이라도 어떻게 존나 키워놓은 거지? 이제 이블린 같은 여자는 뭔가 우리가 존나 말도 걸 수 없는 그런 여자. 감히 어떻게 범접할 수 없는 급이 다른 여자. 국가 권력급 아름다움. 트리거는 이제 미국인이야. 왜 그 서양 누나들 보면 레깅스 입고 막 헬스장에서 하체 단련하는 사람들 많잖아. 그거임. 그리고 총기권리. 미국인 그 자체. 약간 서양여자 취향인 사람들이 좋아함. 태양인, 소음인, 그리고 미국인.